보라, 내가 이제 세 번째 너희에게 가기를 준비하였으나 너희에게 폐를 끼치지 아니하리라. 내가 구하는 것은 너희의 재물이 아니요 오직 너희니라. 어린아이가 부모를 위하여 재물을 저축하는 것이 아니요 부모가 어린아이를 위하여 하느니라. 내가 너희 영혼을 위하여 크게 기뻐함으로 재물을 사용하고 또 내 자신까지도 내어주리니 너희를 더욱 사랑할수록 나는 사랑을 덜 받겠느냐. 하여간 어떤 이의 말이 내가 너희에게 짐을 지우지는 아니하였을지라도 교활한 자가 되어 너희를 속임수로 취하였다 하니 내가 너희에게 보낸 자 중에 누구로 너희의 이득을 취하더냐. 내가 디도를 권하고 함께 한 형제를 보내었으니 디도가 너희의 이득을 취하더냐. 우리가 동일한 성령으로 행하지 아니하더냐. 동일한 보조로 하지 아니하더냐. 너희는 이때까지 우리가 자기 변명을 하는 줄로 생각하는구나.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앞에 말하노라. 사랑하는 자들아, 이 모든 것은 너희의 덕을 세우기 위함이니라. 내가 갈 때 너희를 내가 원하는 것과 같이 보지 못하고 또 내가 너희에게 너희가 원하지 않는 것과 같이 보일까 두려워하며 또 다툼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비방과 수군거림과 거만함과 혼란이 있을까 두려워하고 또 내가 다시 갈 때 내 하나님이 나를 너희 앞에서 낮추실까 두려워하고 또 내가 전에 죄를 지은 여러 사람의 그 행한 바 더러움과 음란함과 호색함을 회개하지 아니함 때문에 슬퍼할까 두려워하노라. 아멘. 예, 오늘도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인생에 하나님의 간섭하심과 인도하심이 계속 이어지기를 축원합니다. 오늘도 함께 말씀을 나눌까 합니다. 우리 김 목사님 조카죠. 예, 윤종빈 감독의 그 범죄와의 전쟁, 나쁜 놈들의 전성시대인가. 제가 영화를 보면서 그 우리 영화배우 최민식 그분이 하는 대사가 있습니다. 내가 너 서장하고 밥 먹어, 너가 이렇게 되게 웃기게 봤던 그 대사가 떠오릅니다. 사람들은 이렇게 어떤 유명인과 자신, 유력한 사람과 자신을 연결하는 것을 되게 좋아하죠. 그래서 그렇게 연결하면 이 자신의 가치도 덩달아 올라가거나 아니면 자신의 위세도 커진다고 생각합니다. 사람들은 그래서 어떻게 하든지 자신의 어떤 유력함을, 유명함을 아니면 누군가와의 유력한 사람과의 유명한 사람과의 연결고리를 강조하거나 그것을 추구합니다.
바울도 그랬더라면 아마 많은 사람들이 바울의 뒤를 쫓았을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바울은 자신을 함부로 대하지 못하도록 위세와 위력을 보여주며 감히 너희가 내한테 못 덤벼 이런 식으로 이 교회를 이끌어가거나 사람들을 축복하지 않았습니다. 바울은 그렇게 자신의 어떤 능력, 자신의 어떤 위세보다는 이 고린도 교회를 향한 또 공동체를 향한 관심, 그래서 계속 공격에 노출되고 또 그런 이 비난과 조롱에 그냥 노출돼 버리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죠. 근데 또 재미있는 것은 사람들이 분명히 그 바울의 진심과 바울의 그 아름다운 마음들, 바울의 그 따뜻한 사랑들을 분명히 경험하고 알고 있으면서도 어떻게 했다는 것입니까? 거짓 교사들이 와서 선동하면 놀아났다는 것이죠. 참 이게 아이러니한 모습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도 그런 얘기들이 이야기가 되고 있는 거죠. 14절에 보십시오. 14절에 물론 이제 지금 바울이 계속 세 번째 가기를 원한다. 그래서 고린도 교회를 향한 그 마음을 얘기하고 있지, 마지막에 보면 이런 말이 나오죠. 후반부에 보니까 14절 후반부에 내가 구하는 것은 너희의 재물이 아니오 오직 너희다. 만약 바울이 재물을 원했다면 내가 이렇게 하지 않았을 거다라는 것이죠. 나 바울이 너희들의 재물과 물질이 탐났겠냐. 거짓 교사들은 항상 그런 식으로 바울을 비난했거든요. 바울이 저렇게 하지만 사실은 마음속엔 딴 게 있는 거야. 그러나 바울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나는 재물이 아니라 너희를 원해. 예, 바울의 진심이 좀 느껴지시는가요? 그래서 바울은 이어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14절 계속 이야기를 하지요. 내가 구하는 것은 너희다. 그래서 나는 너희를 어떻게 바라본다? 예, 부모로서 바라본다는 것이죠. 재물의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어린아이가 부모를 위하여 재물을 저축하는 것이 아니라 부모가 어린이를 위하여 한다. 이 말은 바울이 지금 재물을 축적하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죠. 바울이 어떤 마음인가? 내가 부모의 마음으로 너희들을 바라보고 있는 거야. 그래서 15절에도 보십시오. 내가 너희 영혼을 위하여 크게 기뻐하며 재물을 축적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재물을 사용하고, 그래서 이 바울 같은 경우에는 이 고린도 교회로부터 이 사례를 받지 않고 후원을 받지 않으려고 노력했고, 그래서 장막을 만드는 일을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내 자신까지도 내어준다. 단순히 돈 좀 얼마 내가 또 손해보지 이런 것이 아니라, 단순히 내가 조금 뭐 내가 더러워서 참다 이런 게 아니라 내 자신까지도 내어준다. 내가 너희들을 위해서 아끼지 않는다. 왜? 15절 후반부에 뭐라고 되어 있죠? 너희를 더욱 사랑할수록, 사랑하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바울의 진심과 본심 뭡니까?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참 이 자세가 많이 사라졌고 소멸되고 옅어지고 있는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정말 저 사람이 나를 사랑해서 이러는 걸까? 우리가 어떤 호의나 뭐 우리가 어떤 사람에게 대접을 받거나 할 때 우리가 항상 question mark를 달잖아요. 이 사람 왜 이러지? 이 사람 무슨 다른 의도를 깔고 있지? 이것을 꼭 생각해야 되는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데 바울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런 게 아니야. 재물이 아니라 너희다. 내 관심과 내 진심과 내 본심과 내 중심은 어디에 있다? 너희다. 너희. 내가 너희를 사랑하고 부모의 마음으로 영적인 부모로서 내가 너희들을 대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제 바울이 15절 후반부에 나는 사랑을 덜 받겠느냐? 이 말은 뭐냐면 좀 나도 사랑받고 싶지 않겠니? 약간 이제 푸념이죠. 내가 이렇게 너희들을 사랑하는데 좀 내 마음 좀 알아주면 안 되나? 내가 이렇게 진심으로 대하는데 세상 지도자들처럼 세상의 위력과 가치를 가지고 내가 너희들을 접근한 것이 아니라 정말 너희를 사랑함으로 이렇게 했는데 너희들 좀 나를 좀 알아주면 안 되나? 그러면서 이야기는 계속 이어집니다. 뭐라고 얘기합니까? 어떤 이의 말이 16절 내가 너에게 짐을 지우지는 아니하였을지라도 교활한 자로서 너희를 속임수로 취하고 있다. 즉 바울이 저 앞에서는 저 겉은 그러지만 속은 야, 사람 속을 어떻게 알아? 겉에서는 저렇게 멀쩡한 척하고 있지만 속으로는 다른 계산이 있다니까. 아주 교활한 사람이야. 다른 계산기가 있는 거야. 다른 어떤 속셈이 있어서 너희들한테 저러는 거야. 정신 차려. 어디서 세상 그걸 쉽게 보지 마라. 이렇게 사람들이 얘기했다는 것이죠. 특별히 거짓 교사들이 바울의 위세와 바울의 어떤 위력들을 깎아내리고 바울의 영향력들을 사그라들게 하기 위해서 이런 선동들을 가감없이 사용했습니다. 우리 시체말로 똥은 누구의 눈에만 보입니까? 예, 똥, 예, 애한테만 <laughs> 보이지요. 예, 그래서 똥개한테는 똥만 보인다. 우리가 그런 얘기를 쉽게 시체말로 하는데 사실 이런 조작과 선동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왜 그렇게 그런 얘기를 자꾸 하고 있겠습니까? 바울이 딴 생각이야. 그 안에 다른 게 있어라고 하는 것은 바로 그 말을 하고 있는 사람들 속에 그런 욕망과 그런 속셈이 숨어 있기 때문이죠. 요즘 말로 주작이라 그래요. 주작. 예, 주작. 예. 조작, 선동, 머리 넘습니다. 예, 주작을 이래 하는 게 사실은 통한다는 것이죠. 근데 바울에 대해서 이렇게 선동하고 바울에 대해서 거짓말을 하고 바울에 대해서 없던 이야기를 꾸며내는 거, 마치 그것이 큰 문제인 것처럼 말하는 거, 이것이 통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이 피 끓는 심정으로, 애끓는 심정으로 얘기합니다. 17절에 보십시오. 내가 너에게 보낸 자 중에 누구로 너희의 이득을 취하더냐? 도대체 너희가 보지 않았느냐? 그 18절에 보십시오. 디도가 너희의 이득을 취하더냐? 우리가 동일한 성령으로 행했고 동일한 보조로 했다. 우리는 동일한 원칙, 그 어떤 우리만의 원칙이 아니라 바로 우리 안에 계신 성령을 따라, 우리 안에 계신 성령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마음을 따라 우리도 동일한 마음으로 우리가 너희들에게 이득을 취하거나 어떤 뭔가를 바라는 속셈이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가 너희들을 향한 그 사랑으로 나도 그랬고 디도도 그랬다.
아니, 그건 너희가 이미 잘 알지 않느냐라는 말이죠. 아, 이걸 꼭 내가 말해야 되냐? 너희가 이미 잘 알지 않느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사람의 본심과 진심을 좀 잘 이해하십시다. 그런데 이게 들을 때 앞에 바울이 얘기할 때는 뭐 그렇지라고 하지만 또 옆에 와서 속살거리는 거죠. 에이, 그럴까 아니야 라고 하면 또 마음이 넘어가는 이런 얕은 마음, 흔들거리는 마음이 아니라 정말 중심과 진심이 뭔가, 저 사람이 가지고 있는 정말 일관된 자세와 하나님 나를 향한 그 뜨거운 열정을 이해할 수 있고 그것을 깨달을 수 있고 그것을 또 바라볼 수 있는 우리 모두의 눈이 열리기를 원합니다. 그저 세상의 눈으로 이 게른게 뜨면서 서로 계산기를 갖다 대면서 서로 의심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이런 진심과 전심을 이해할 수 있는 우리 공동체가 되기를 원합니다. 또 그런 말을 하니까 또 19절을 보십시오. 너희는 이때까지 우리가 자기 변명을 하는 줄로 생각하는구나. 이런 거 있죠. 변명하지 마라. 아이, 추하다. 우리가 이런 얘기를 진짜 답답하잖아요. 우리 진실은 그게 아닌데 에이, 그런 식으로 변명하기 더 추하다. 이런 식으로 얘기한다는 거죠. 그래서 바울은 이게 자기 변명이라고 생각하니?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변호하기 위해서 말을 한다고 생각하니? 아니야 라고 하면서 19절에 너무나 중요한 말을 합니다. 우리의 동기는 이런 것이다. 첫째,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앞에서 말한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두려움이 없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부끄러움이 없다. 우리의 진정한 동기는 바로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움이 없어야 되는 것이죠. 두 번째, 이 모든 것은 너희의 덕을 세우기 위함이다. 바울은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움이 없었을 뿐 아니라 이 모든 것이 누구를 향한, 나 자신을 향한 것이 아니라 공동체를 세우기 위한, 너희를 세우기 위한, 우리를 세우기 위한 사랑과 섬김이었다. 우리의 동기를 점검할 필요가 있습니다. 진짜 우리가 그냥 입에 바른 소리로 하면 안 돼요. 정말 우리의 동기를 잘 점검해야 됩니다. 첫째 뭐요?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움이 없는가? 즉 하나님 앞에 숨길 것이 없는가? 하나님 앞에 정말 떳떳하게 내 동기가 진실한가? 두 번째, 정말 나는 사람을 세우고자 하는가? 말을 하고 있지만 사실은 좋은 말이고 굉장히 위력적인 말이고 굉장히 멋있는 말이라 할지라도 그 밑에 베이스에 깔려있는 의도가 사람을 세우기 위함이 아니라 나를 세우기 위함은 아닌가? 아무리 뭐 하나님 등장하고 거룩한 말이 등장한다 할지라도 그 밑에 깔린 의도가 진짜 뭔가? 우리 이 두 가지 의도를 항상 우리 자신에게 적용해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서 또 공동체 앞에서. 그래서 바울이 염려하고 걱정하는 것은 뭡니까? 이 20절부터 21절까지 보면 두려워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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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려워한다. 그래서 네 번이나 바울이 두려워한다 그랬거든요. 이건 걱정한다는 것이죠. 바울의 걱정이 뭘까? 지금 바울이 처한 상황은요, 바울에 대한 이 신랄한 비판과 여러 가지 거짓 선동이 있었기 때문에 바울의 어떤 그 지금 자기를 변호해야 되는 처지가 그런 상황인데, 사실 바울이 진짜 걱정하는 것은 그런 게 아니라는 것이죠. 바울의 염려는 뭡니까? 20절부터 21절 보면 뭡니까? 너희가 어떨까? 너희가 어떨까? 너희가 이럴까? 너희가 죄 지을까? 너희 가운데 분열이 있을까 봐. 너희가 정말 어려워질까 봐. 너희가 하나님부터 멀어질까 봐 난 두렵다.
바울의 이 걱정은 뭐죠? 예, 바울의 이 마음속에 있는 근심은 뭡니까? 공동체가 제대로 가고 있는가? 우리 교회 공동체가, 우리 지체가, 우리 형제 자매가 제대로 서고 있는가? 이게 관심이었다는 것이지요. 바울의 속내, 바울의 진짜 애끓는 그 안에 있는 답답함과 갈급함과 이 본심보다 우리 정말 우리 형제 자매가 제대로 서고 있는가? 여러분은 진짜 염려하고 걱정한 게 뭡니까? 여러분 이 교회를 바라보면서 어떤 걸 염려하고 걱정하세요? 우리 교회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에 바로 서고 있을까? 우리 공동체, 우리 형제 자매들이 정말 바로 세워져 가고 있을까? 예? 그게 진짜 관심일까요? 우리의 진짜 관심은 뭐냐는 것이죠. 우리 정말 하나님 앞에 바로 서고 있을까? 그걸 두려워하고 걱정하고 그것을 기도하고 있는 바울의 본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시대는요, 많은 선동과 거짓말들이 난무하고 자기의 이득을, 자기 이익을 위해서 여러 가지 술수와 여러 가지 모략들이 함부로 행해지는 시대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서로 의심하고 서로 거리를 재보고 서로 계산기 두드리고 세상에서 하던 그 방식대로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면 우리는 뭔가 방향을 잃어버린 것이죠. 우리 공동체는 어째야 되겠습니까? 정말 이 바울과 같이 뭡니까? 예, 재물이 아니라 우리 이익이 아니라 너희다. 부모의 마음으로, 가족의 마음으로, 정말 애끓는 마음으로 서로 더욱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예, 그리고 속임수가 아니라 동일한 성령 안에서 이득을 취하는 것이 아니라 진실로 사람들을 세워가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항상 걱정하는 것이, 항상 염려하는 것이, 항상 우리 자신을 돌아보는 것이 뭡니까? 하나님 앞에 바로 섰는가? 내가 정말 이 공동체를 사랑하고 세우기를 원하는가? 이 돌아보면서 우리 모두가 함께 서로 세워져가고 상합되고 연결되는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기를 우리 함께 기도하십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교회가 연약하고 교회가 부족하고 교회가 어려움에 빠져 흔들거릴 때가 있습니다. 바울은 그것을 참으로 아파하고 힘들어하며 내가 원하는 것은 재물이 아니라 너희다. 나의 유익도 나의 위세도 나의 위력도 아니라 오직 너희가 하나님 앞에서 바로 서는 것이다. 내 자신을 돌아본다. 내가 하나님 앞에서 바로 섰는지, 또한 너희를 정말 사랑하고 섬기는지, 난 너희가 바로 서기를 원한다. 하나님 말씀 앞에서 바로 서기를 원한다. 이 바울의 심정, 이 바울의 애끓는 이 안에 속에서 터져나오는 이 고백이 바로 우리의 고백이 되고 우리의 기도가 되고 우리 모두가 서로가 세워져 가기를 기뻐하고 서로를 먼저 생각하고 나의 이득과 나의 재물과 나의 위세와 나의 자존심이 아니라 서로를 축복하고 세우기를 기뻐하며 기도하며 정말 서로를 격려하고 권면하고 서로를 축복할 수 있는 우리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Yeshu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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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Yeshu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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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Yeshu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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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Yeshua, Yeshua, Yeshua.